팬분이 또 바닐라 라떼를 타먹는 걸 주셨는데 제가 바닐라 라떼를 끊었어요. 제가 다이어트 한다고 단 것들을 좀 많이 끊었어요. 그래서 아, 저 이제 아메리카노 먹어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요 이제. 안 된다고요? 왜요? 전혀 시럽 없이 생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습니다. 네. 어, 약 이십육 년간 바닐라 라떼를 먹다가 아메리카노를 마신 지 약 한 달 조금 넘, 넘은 강승윤입니다. 아, 아메리카노로 오늘 몇 잔을 먹었는지.